안녕하세요, 주가박입니다. 자, 요즘 계속해서 시장이 어수선하고 매매하기에 쉽지 않은 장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그래도 시장 분위기 정도는 항상 체크하시면서 매매를 하셔야 해서 오늘도 시장의 흐름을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난주 증시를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10월 26일 월요일에 다우존스가 0.1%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나스닥이 0.37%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주 내용으로 보시면 추가 부양에 대한 시장의 관망세가 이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차트로 보시면 다우존스가 요날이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이날입니다. 그래서 미 증시가 하락을 하면서 국내 증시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화요일장도 한번 보시면 화요일에는 다우존스가 2.29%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1.64% 크게 빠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날 재료로 보시면 코로나19 확진자가 많이 늘어났다라는 재료가 있었었고요. 그 다음에 추가 부양에 대해서도 좀 난항을 겪고 있다라는 재료들이 나오면서 미 다우존스와 나스닥이 큰 폭으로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가 0.56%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코스닥이 0.73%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미 증시 차트로 보시면 이 자리고요. 그 다음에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자리입니다. 하지만 미 증시 같은 경우에는 시가 이후로 급락을 했다가 음봉으로 마무리되는 모습을 보였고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소폭 반등에 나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요일 증시도 한번 보시면은요. 자, 수요일 보시면 다우존스가 0.8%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기술주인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0.64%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국내 증시도 보시면 거래소에서 0.62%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코스닥에서 2.87% 좀 급등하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그 재료로 보시면 여전히 코로나19 확진자 수가 사상 최대 규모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재료가 나오면서 미 증시가 보합을 유지한 반면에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큰 폭으로 반등이 나왔는데요. 자, 이것도 차트를 한번 보시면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전일 종가 대비해서 소폭 더 밀리는 모습이 나왔고요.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반등이 강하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요일장은 국내 증시가 미 증시와 좀 반대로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요일 증시도 한번 보시면은요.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다우존스가 3.43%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도 3.73% 급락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에 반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에서 0.79%밖에 빠지지 않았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같은 경우는 오히려 0.91%, 1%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 재료로 보시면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세계 각국이 봉쇄 조치를 강화한다라는 재료가 나오면서 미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자, 차트로 보시면 지금 이 자리인데요. 갭하락하고 나서도 미 증시가 크게 빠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이에 반해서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시가는 갭 하락에서 시작을 했지만 결국은 양봉으로 마무리 짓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미 증시보다는 국내 증시가 조금 강한 모습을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금요일 증시를 한번 보시면은요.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다우존스가 0.52% 반등에 나왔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는 1.64% 반등에 나왔습니다. 이에 반해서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거래소에서 2.56% 급락에 나왔고요. 코스닥에서도 2.61% 급락에 나왔습니다. 전일 목요일장과는 완전히 반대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단 재료로 보시면 미국의 경제 지표가 양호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게 있었고요. 그리고 또 여기를 보시면 애플이나 아마존과 같은 기술기업들의 실적 발표가 임박해지면서 주가가 좀 강세를 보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동안 시장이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상당히 많은 하락을 보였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반등 매매로 소폭 상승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것도 차트로 보시면은요. 미 증시는 이날인데요. 한 주 동안 급락에 대한 반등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에 반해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난 금요일 미 증시를 보시면은요. 미 다우존스가 0.59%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그 다음에 나스닥이 2.45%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 재료를 보시면 우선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 시장의 재료로 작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19 재확산에 따른 봉쇄 우려로 미 증시가 급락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분위기가 국내 증시로 이어진다면 월요일 국내 증시도 하락으로 시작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이번 주는 코로나19 재확산 우려가 커지면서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음 주 일정도 한번 살펴보시면은요. 자, 여기 표를 보시면 상단에 써놓은 것들은 새벽에 발표하는 지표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단에 써놓은 지표들은 저녁에 발표되는 지표다 라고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월요일에 발표되는 지표를 보시면 제조업 PMI 지수가 발표가 되고요. 그 다음에 화요일날 새벽에 건축 소비, 공장 주문, 경제 낙관 지수가 발표가 됩니다. 그래서 화요일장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지표들로는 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예상치를 보시면 건축 소비를 제외하고는 공장 주문이라든지 경제 낙관 지수, 그 다음에 제조업 PMI 지수가 소폭 상승하는 모습으로 나왔기 때문에 화요일날 증시를 소폭 떠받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에서 가장 큰 이슈로는 이 코로나19 재확산 우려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이죠. 만약에 시장의 관심이 코로나19나 대선의 불확실성으로 쏠린다면 경제지표가 좋게 나와도 밀릴 가능성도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비농업 고용지수가 화요일날 저녁에 발표가 됩니다. 근데 이 비농업 고용지수 같은 경우에는 핵심 민간 고용지표로 노동부에서 발표하는 고용지표를 미리 파악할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고용지표가 개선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4분기 경제에 대한 기대감을 키울 수 있는데요. 지금 예상치가 소폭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서 4분기에 대한 기대감이 감소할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요일 저녁에 발표되는 비농업 고용지수는 좀 관심 있게 체크해 보시고요. 만약에 확정치도 이 예상치처럼 감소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아마 수요일날 증시에는 조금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요일날 저녁에는 미 대통령 선거가 있죠. 사실 대통령 선거가 끝나면 불확실성이 해소된다는 측면에서 증시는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다면 목요일과 금요일에 반등을 기대해 볼 수도 있지만 이 금요일 날에 이 FOMC 회의 결과를 확인하고 가자라는 분위기로 큰 폭의 반등은 기대하기 어려워 보이고요. 여기서 코로나19의 재확산 우려도 불거지고 있는 만큼 대선 이후에 누가 되든지 간에 추가 부양에 대한 구체적인 대안이 조속히 나온다면 아마 시장은 또 한 번 강한 반등 추세가 나오지 않을까 기대가 되기도 하고요. 아무튼 돌아오는 주까지는 매매를 좀 서두르지 마시고요. 대선이 끝난 그 다음 주부터는 추가 부양이나 코로나19 대안에 대한 재료를 확인하시면서 천천히 대응하셔도 충분하리라 생각합니다. 지금 시장이 코로나19라든지 추가 부양에 대한 불확실성으로 인해서 다들 힘들어 하시는데요. 아무리 힘들어도 조금만 버티시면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유대인 같은 경우에는 최악의 상황을 만나면 역발상의 지혜로 해결하고 나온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처한 상황이 역발상의 지혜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포기보다는 희망을 갖고 시장에 대응하시면 충분히 좋은 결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항상 승리하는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